디럭스 비치풀 빌라인데 마당 같은 게 작게 있고 다른 것보다 이 층고가 정말 높아서 개방감이 확실히 있었고요. 커튼을 전체를 다 열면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있게 앞에 view를 보시기에는 좋은 컨셉입니다. 수영장이 진짜 크죠.
디럭스 워터는 이렇게 욕실과 침실을 아울러서 이렇게 데크까지 쭉 이어져 있는 공간이 굉장한 사이즈죠.
다음은 비치풀 빌라를 좀 볼게요. 아까 디럭스 비치풀 빌라 처음에 보여드렸었는데 그거보다 객실 공간은 좀 좁아요. 객실 공간도 널찍하고 구획도 다 좋은데, 그리고 여기는 앞쪽에 개인풀, 아까 걔보다는 조금 작은데 충분히 큽니다, 여기도. 그리고 여기는 프론트 보이는 게 다 lagoon view예요. 그 lagoon을 얘는 프론트로 보이는 view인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방파제라든지 이런 거 없이 뻥 뚫린 lagoon view를 보고 싶으시면 비치풀 빌라가 낫다.